여기 책임자가
우리가 본관 안으로 들어가겠다는 저번에도 본관 앞에 했잖아.
본관 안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저희도 지금 명, 명을 받고 일을 하고 있는.
전체적인 죽음의 어두운 그림자가
지금 검찰의 방관으로 죄 없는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검찰을 규탄하고 이재명과 민주당을 규탄하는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이야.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서 마이크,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검찰만 모르는가? 설계자가 범인이다. 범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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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들이 누구인지 국민들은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정권 눈치 맹탕수사 검찰총장 사퇴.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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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살인 책임규명 철저하게 수사하라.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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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 보고 있다. 정치검찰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한번 더 하겠습니다.
검찰만 모르는가? 설계자가 범인이다. 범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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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비리 누구인지 국민들은 알고 있다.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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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살인 책임규명 철저하게 수사하라.
하겠습니다. 검찰만 모르는가? 설계자가 범인이다. 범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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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비리 누구인지 국민들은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사퇴하라! 사퇴하라!
간접살인 책임유명 철저하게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국민들은 보고 있다. 정치검찰 각성하라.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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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이다! 범인이다!
몸통비리 누구인지 국민들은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언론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 여러분, 너무나 안타깝고 기가 막힌 일들이 이 대한민국에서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안타까운 죽음의 연속, 그 중심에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검찰이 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검찰의 불법적 만행으로 인해 아까운 생명 계속해서 유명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오늘 현장에서 국민들에게 알려드리고 그 책임을 반드시 규명하겠다는 뜻을 담아서 현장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준비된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변호사 비용 대납 의혹을 공익 제보한 분이 싸늘한 죽음으로 발견됐습니다. 고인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하여 깊은 애도의 마음을 표하며 유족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단군 이래 최대 부동산 개발 비리 사건인 대장동 이재명 게이트에 연루돼 조사를 받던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 본부장과 김문기 전 처장에 이어 벌써 세 번째 죽음이 생겼습니다. 영화 아수라 그 현실판을 보는 것 같아 소름이 끼칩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에게 조폭의 그림자도 모자라서 이제는 죽음의 그림자마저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야 하는 겁니까? 전과 사범의 자격 미달 이재명 후보를 억지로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 또 얼마나 많은 무고한 희생이 뒤따라야 하는 겁니까? 의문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울산시장 선거공작 사건, 조국 가족펀드 사건, 윤미향 민주당 의원 정의기억연대 사건, 이낙연 전 대표가 연루된 옵티머스 자산운용 사건 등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현 정권이 연루된 권력형 비리 의혹 사건이 발생하면 잘 짜여진 각본처럼 주요 증인들이 죽음을 강요당해 왔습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가 연루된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해서는 의문의 연쇄 죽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검찰이 진짜 몸통에 대한 수사를 놔두고 꼬리 자르기만 계속하고 이에서 더 나아가 심지어 아예 수사 자체를 하지 않고 공익제보자에게, 공익제보자에게 압박을 가하면서 생사람까지 잡고 있는 실정입니다. 검찰은 이 죽음에 대하여 간접살인의 책임을 져야 마땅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의문투성이 죽음의 원인이 무엇인지 끝까지 밝혀내겠습니다. 권력의 충견으로 전락해버린 일부 몰지각한 정치 검사들로 인해 검찰의 수사를 전혀 믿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출세를 위해 공권력을 악용하고 남용하는 검찰과 경찰에 뭘 믿고 죽음의 원인 그 사인을 규명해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검찰총장부터 수사라인 검사 전부 직간접적으로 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마땅합니다. 이제는 몸통이 누구냐는 대장동 핵심 의혹에 대해서 검찰의 진실은폐, 윗선의 회유 및 협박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합니다. 검찰총장을 비롯해 이재명 후보를 둘러싼 수사라인 전부를 직무유기죄 및 범인은닉죄로 고발할 것입니다. 그 이전에 검찰총장은 지금 즉각 모든 사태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퇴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국민의힘은 현 정권 들어 잇따르고 있는 의문사 진상규명을 위해 의문사 가, 가칭으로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죽음을 스스로 택한 것인지 아니면 죽음을 강요당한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타살의 의혹이 있는 것은 아닌지 그 숨겨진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제가 위원장을 맡아서 이런 억울하고 권력에 의해 강요된 죽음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끝까지 진실을 밝혀낼 것입니다. 아울러 혹시나 더 있을지 모를 무고한 희생을 막기 위해 당 차원의 가칭 공익제보자 신변보호센터도 설치하겠습니다. 문재인 시즌투를 위해 이재명 후보를 비호하고 있는 거, 검은 그림자들로부터 어디에선가 죽음 앞에서 떨고 있을 무고한 시민들을 지키기 위해 이재명 후보와 직간접적으로 관여된 증인들에 대한 신변보호 요청을 당국에 공식적으로 요청합니다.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건물 담당했던 사람, 이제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 두 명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당국은 이 두 사람에 대하여 신변 안정을 반드시 보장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아울러 공익제보자들의 지위를 확보할 수 있도록 법률적, 정치적 조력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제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 자체를, 자체를 상실했습니다. 자신과 관련된 사안에서 계속되고 있는 의문의 죽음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는 최소한 후보직 사퇴로서 일말의 책임이라도 지기를 바랍니다. 도대체 무슨 낯으로 대통령을 하겠다고 버티는 겁니까? 하자투성이 이재명 후보를 선출한 민주당도 즉각 사과하고 후보를 교체할 것을 요구합니다. 죽음의 방조자이자 간접살인자의 책임을 벗을 수 없는 이재명 후보를 대선 후보로 내세운 정치적 책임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한번 보십시오. 왜 이재명 후보를 끝까지 비호하고 있습니까? 왜 검찰에게 이재명 후보에 대한 각종 의혹 사건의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지 않고 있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에게 정의는 선택적 정의이고 사람의 가치도, 가치도 선택적 가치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러한 잇따른 죽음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특검을 도입해서 철저하게 진상을 밝히는 것 이외에는 아무런 방도가 없습니다. 특검을 회피하는 이재명 후보가 바로 범인이라는 사실을 국민들은 똑똑히 인식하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정치검찰총장, 스스로 자인하고 있는 김오수 검찰총장 즉각 사퇴하고 국민들 앞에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
몸통비리 누구인지 국민들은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정권 눈치 맹탕수사 김오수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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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살인 책임규명 철저하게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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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 보고 있다. 정치검찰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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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만 모르는가? 설계자가 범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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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비리 누구인지 국민들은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정권 눈치 맹탕수사 검찰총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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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살인 책임규명 철저하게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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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 보고 있다. 정치검찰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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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